그 다음에 헤이안 시대에 올라가면 이제 구카이와 사이조. 여기 자료 가운데 뭐 2권에 소개하는 인물, 이 말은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책 이야기인데, 이건 책 알 필요가 없고, 일단 그 구카이와 사이조 다음에 초기, 그러니까 헤이안 시대 초기에 구카이 사이조가 나왔고, 후기에 이제 엔닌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엔닌은 사이조의 제자예요. 또 엔닌의 그 선배되는 사람이 옌친이라고 있는데, 헤이안 시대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억해 둘 것은 구카이하고 사이조. 그리고 구카이는 밀교, 그러니까 특히 밀교를 중심으로 한 불교 사상을, 불교를 헤이안 시대 초기에 귀족들한테 전파한 승려이고, 이제 천태종을 중심으로 당시 이 헤이안 시대 초기에 이제 교토 북쪽, 동북쪽에서 포교 활동을 했던 사람이 사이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중세로 가면 이제 헤이안 시대가 동쪽으로, 헤이안 시대는 그러니까 동쪽으로 정벌해 나가는 역사라고 했는데, 이제 결국은 정벌을 완전히 완수를 못하고 동쪽에서 일어난 무사들에 의해서 결국 헤이안 시대가 서쪽에 있는 교토의 귀족들이 이 정권을 잇는 사태가 왔는데, 그때 일어난 불교가 정토진종과 정토종을 이어받은 정토진종. 여기 입펜이라고 하는 승려는 정토진종의 시종이라고 했어요. 정토진종의 계통을 이어받은 그 승려 입펜. 그리고 니치렌은 사이조의 계통을 이어받은 천태종 계통의 자기 이 파는 정통이라고 하는데 일련종 계통이에요. 사이조의 천태종을 정면으로 물려받아서 그것을 부흥하려고 했던 사람이 니치렌 일련이에요. 그래서 이 일련은 뭘 가장 중요시하냐면 천태종 그 자체 경전을 중시해요.
그래서 나무 묘법연화경, 그러니까 묘법연화경이라고 하는 그 경전을 아주 중시해서 그 경전의 이름만 외우면 다른 이제 이 극락세계에 갈 수 있다. 그리고 일본을 지키기 위해서는 천태종으로 돌아가야 된다. 이런 주장을 강력하게 편 사람이 니치렌이에요. 그 니치렌이 공격을 했던 대상이 두 흐름이 있었는데, 가마쿠라 시대. 하나는 도겐과 그리고 도겐 전에 에이사이라고 하는 승려, 에이사이 도겐으로 이어지는 선종, 에이사이 도겐으로 이어지는 선종을 공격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이펜 앞에 승려들, 그러니까 정토종 계통. 정토종 계통은 이펜 앞에 누구라고 했었죠? 정토종은 호넨, 신란, 이펜으로 이어지는데, 정토종의 호넨, 도견이라고, 정토종이고, 정토 진종은 호넨의 제자인 신란이에요, 신란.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펜이 나옵니다. 이 사람은 좀 더, 이 정토종은 나무 아미타불만 외우면 극락에 간다고 했는데, 이 정토종과 정토진종의 차이점은, 정토진종은, 구태여 매일 날마다 그러니까 염불만 할 필요는 없다. 하루에 한 번만 해도 된다. 그러니까 약간 민중화된, 민중 속으로 좀 더 가까이 간 종교가 정토진종이에요. 이 정토종은, 이 염불을 하루에 10,000번, 20,000번 많이 외우면 외울수록 극락에 갈 수 있다고 주장했다면, 이 신라는 뭐 그럴 필요 없다. 하루에 한 번만 외워도 된다 하는 상당히 민중화된 종교고, 이 신라부터 이 대처승, 자기 가족을 거느리는 불교가 이 신라부터 시작돼요. 예.
그리고 이제 입회로 내려왔는데, 입회는 이 춤을 추면서, 시장에서 춤을 추면서 염불을 외우는 그 승려예요. 그러니까 이 계통이 정토종 계통. 아까 말씀드린 도계, 이 도계는 선종 계통인데 에이사이가 있죠. 중국에서 선을 배워가지고 이게 에이사이에서 도겐으로 이어지는 이 선종 계통. 이 선종과 정토종은 한 가지 특징이 있어요. 무슨 특징이 있냐면 이 호넨도 마찬가지고 에이사이도 마찬가지고 중국에서 그러니까 말하자면 유학파예요. 유학파. 예. 근데 이 일련, 니치렌, 이 사람은 유학을 가지 않는 순수한 어떻게 보면 일본적인 국내파라고 할 수 있죠. 국내파. 이 유학을, 근데 이제 이 세 사람의 공통점은 뭐냐면, 여기서 사이초 계열이라는 거예요. 사이초 계열. 사이초는, 엔라쿠지라고 하는 절에서, 그러니까 교토의 동북쪽에 있는 커다란 산, 예, 그게 히에이산인데, 히에이산, 예, 거기에 엔라쿠지라고 하는 절이 있는데, 이 히에이산 엔라쿠지를 중심으로 사이초의 제자들이 몇 대 내려오면서 가마쿠라 시대, 가마쿠라, 무로마치, 이쪽은 헤이안 시대, 예, 이렇게 내려오면서 이런 파들이 생겼어요. 예. 근데 이 파들을 보면서 니치렌은 자기가 정통이다, 내가 정통이다. 예. 내가 이 사이초의 천태종을 그대로 이어받았는데, 이런 종교가 중국에서 들어왔는데 이것들은 뭐랄까, 이 사이비다, 예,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공격을 했어요. 그러면서 자기 종교 이 일파를 확대하면서 천태종의 주류로 차츰차츰 세력을 넓혀갔죠. 그게 니치렌이에요. 일련종.
이 일련종이 나중에 일련 정종, 일파가 일련 정종으로 발전되고 또 이 일파가 창가학교, 이렇게 창가학교로 발전돼요. 창가학교로 발전된 것은 1945년 전후로 해서 일련 정종 니치렌 이렇게 발전된 것은 이것은 가마쿠라 이후에 이것은 에도.